김민재 선수는 현재 바이에른 뮌헨에서 좋은 활약을 보이며 다시 한번 세계 최고의 수비수라는 것을 증명해내고 있는데요. 저번 시즌 힘든 시간을 겪으며 많은 비난을 받아왔지만 올 시즌에는 다시 예전 폼을 찾으며 엄청난 활약으로 팀의 선두질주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작년 7월 여름 이적 시장에서 영입된 일본인 수비수 이토 히로키, 왼쪽 센터백이 주 포지션이며 부진하던 김민재 선수와 주전 경쟁이 예상되었는데요. 이토 히로키 선수는 입단 인터뷰에서 나는 주전으로 뛰려고 이곳에 왔다. 김민재를 밀어내고 내가 주전이 되는 것은 당연하다 라며 자신감을 내비쳤는데요. 이어 기자가 김민재 선수의 단점에 대해 묻자 너무 많아 말할 것도 없다. 내가 더 잘한다. 그는 곧 이적을 갈 것 이라며 김민재 선수를 무시하는 발언을 해 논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6개월이 지난 지금 두 선수는 전혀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김민재 선수는 대체 불가 주전 선수로 도약했지만 이토 히로키 선수는 프리시즌 최악의 경기력을 보이다가 현재는 부상으로 아직까지 뮌헨에서 한 경기도 출장하지 못했습니다. 당당히 스스로를 증명해낸 김민재 선수 파이팅입니다.